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그 국회의원 선거를 여러 번 거치면서 어, 대통령, 다시 말해서 행정부와 국가원수는 국민들이 그 윤석열 대통령을 선택했지만 어, 대통령 우리나라 그 국회 쪽은 음, 하여튼간에 뭐 부정선거다 어쩌다 뭐 이런 이슈가 있지만 어쨌든 간에 결과적으로는 국회 의석의 절대 다수 의석을 국회를 야당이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그 야당이 음, 삼분의 이까지는 장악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분의 이가 아닌 과반수에 대해서는 대통령을 제외한 모든 고위공직자를 다 그냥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다 마음에 안 들으면 다 탄핵시켜버리고 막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일종의 권력 남용이에요. 지금은 국회가 권력을 남용하는 걸 어떻게 통제할 것이냐, 이거, 이것이 문제되는 시기고요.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음 그것을 어, 나는 이제는 공직자들, 그러니까 뭐 이십이 명을 뭐 벌써 탄핵했고 뭐 그리고 탄핵했다 도로 또 제자리로 복귀하신 분들도 있고 그러시죠. 그렇게 지금 그 국회가 자, 자기가 특정 정파가 의석수를 많이 차지하고 있음을 핑계로 그들 그 지금 국회의원들의 권력 남용이 너무 과도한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공직을 마비시키고 있고 더 결국에서는 음, 국 그 대통령실의 예산이라든지 모든 주, 주요 그 사법기관들의 그 예산 중에서 특별활동, 특수활동비? 특수활동비를 전부 예, 영원으로 만드는 그 예산 결의권을까지 그걸 핑계 삼아서 이렇게 권력의 횡포를 저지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더 이상 볼 수 없어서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것이 전시사변 이에 준하는 사태, 전시사변은 아니지만 전시사변과 마찬가지 국가의 위기를 초래할 수 있는 사태가 됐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대, 음, 음, 대통령, 물론 윤석열 대통령이라든지 김건희 여사님께서 나름대로 사비를 털어가면서 뭐 어, 국가가 위기 상황에 있을 때 예산에 없는 일이라도 해야 될 일이 발생했을 때 해, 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그거는 옳은 일은 아니고 예, 범, 주어진 예산 범위에서 일을 해야 되는데 예산이 없으면 일을 못 하는 거잖아요, 국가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런 그러면은 그 대통령께서 판단하신 우리나라는 어느 순간에 갑자기 무너져도 전혀 이상스럽지 않은 상황이 도래했다라고 본 거, 그거 자체가 음, 준하는 사태, 음, 전시사변은 아니지만 전시사변에 준하는 사태에 해당한다고 저도 그렇게 보입니다.
네.
제 눈에도.
아하.
그렇게 그렇게 대통령이 판단하실 수밖에 없고, 음, 이거는 내란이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니라 계엄을 선포하셨는데 계엄은 국회에 선포하면은 국회에 통보를 해야 돼요. 그리고 통보했을 때 국회가 아, 대통령이 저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었겠다라고 생각하면 가만히 있을 것이고, 아, 이게 무슨 소리야 라고 나는 다르게 생각하는데 하면은 모여서 그거를 어, 계엄을 도로 해제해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또 국회에 또 있습니다. 근데 국회는 아시다시피 그 절대 다수를 야당이 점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쉽게 그냥 그냥 그 해제 요구를 쉽게 받은 해프닝에 불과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한 삼 일은 그래도 버티지 않을까. 이제 이거 또 보나마나 삼 일 천으로 끝날 것 같은데 이제 그 소리를 이렇게 계엄이 선포됐다 그 소리 들었을 때 이제 누가 전화로 저기 방송을 보고 저한테 전해줬는데 그걸 듣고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삼 일도 못 가고 뭐 몇 시간 만에 이렇게 풀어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말하자면은 계엄을 발, 계엄을, 계엄령을 발표할 수 있는 사태에 이르러서 발표를 했지만 국회 의석수가 절대 의석수가 적은 음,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것이 어, 그냥 예산을 갖다가 제로로 만들려는 국회의원들이 뭐 계엄은 뭐 그냥 놔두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대통령의 권한, 권력을 무력화해서 이 나라의 대통령 제도를 존재하지만은 대통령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 국가에 위난이 와도 대통령이 자기 권한을 행사하지 못하고 못해서 군통수권자로서 역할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발을 꽁꽁 묶어놓기 위한 수단으로 예산을 제로로 만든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내란적 상황을 유도한 것은 국회죠. 다만 이제 내란죄냐, 국회가 국회 거기에서 그 예산을 모두 제로로 만들고 아무 이유도 없이 타, 탄핵 사유에 해당하는 거에 대해 심리도 없이 자기 마음에 안 들고 자기한테 불리하면은 전부 탄핵시키고 이러는 국회의 그 활동이 음, 내란죄에 해당하느냐 이런 거를 판단하려면은 거기에 그 폭동 이런 이런 부분이 추가돼야 되는데 국회에서 뭐 의, 의결권 행사하는 게 폭동이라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그런 행동까지를 내란죄라고 할 수는 없고 다만 그 후에 음, 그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발표했다가 음, 비상계엄이 해제된 이 사건 가지고 그것을 탄핵으로 몰아갈 때, 음, 그 국, 그 야당 측 사람들은 음, 나름대로 자기의 조직력을 통해서 그 여의도에 많은 그 자기, 자기들의 말에 찬동해서 움직이는 사람들을 동원을 했어요.
그렇죠.
제가 보기엔 동원했다고 볼 수밖에 없어요. 와서 보면은 그분들은 자발적 참여자보다는 조직적인 동요, 동원인 흔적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그것을 또 공중파 방송을 통해서 그분들이 뭐 여의도에서 뭐 대통령의 뭐 탄핵을 바라는 사람들이 뭐 양 몇십만이 모였다고 막 이렇게 해야 되고 그것을 보여주고 그 부분이 폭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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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히려, 오히려.
그래서 그, 그것을 통해서, 음, 여, 여당의, 그러니까 여당의 국회의원들이 심리적인 압박을 가하는 수단이 됐을 것 같고, 물론 부분적으로는 또 한동훈 대표가 좀 이상한 행동을 취하고 그 한동훈 대표의 말을 거스르면은 좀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는 이렇게 우려하는 몇몇 국회의원들의 그 소신 없는 행동으로 대통령이 탄핵 소추를 결국은 의결당하는 그런 꼴이 됐는데, 그 일련의 과정에는 내란적인 성격이 있지 않을까? 국회 일련의 그 행, 이게 그, 그런, 그런 행동. 근데 그거의 주도권을 누가 가졌는지, 다시 말해서 그거를 그 야당의 그 대표자인 조국 대표와 이재명 대표, 그때 그 당시에 여당의 대표였던 한동훈 대표, 그 세 사람의 역할에 대해서는 그 중에 누구냐, 누가 수괴냐, 이거는 조금 저, 어, 점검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제가 사실관계 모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할 수 없지만, 그 집단적인 행동에 의해서, 그러니까 뭐 수괴 없이 집단적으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오히려 대통령을 탄핵 소추 의결까지 가게 한 거, 내, 그 계엄 선포를 빌미 삼아 그렇게 한 것은 그, 그 전에 예산을 먼저 완전히 제로로 만들어 놓고 이런 일련의 과정을 보면 그것이 오히려 내란으로 볼 수 있는 성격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물론 제가 어, 일개 변호사에 불과해서 제 의견이 얼마나 비중 있게 받아들여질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 눈에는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정수경 변호사님의 말씀은 오히려 내란죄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그것을 선동한 세력들,
예. 예, 예. 그게 그쪽이 오히려 내란의 비중 그쪽에 있다고 보여요.
야, 야당, 야당을 지지, 지지하는 그 무리,
예, 예, 야당 쪽에, 거기에 야당 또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지지하는 거는 야, 내란에서 이제 부하 내동 이런 거로 보는 거고요. 그 거기에도 나름대로 계획이 있고 나름대로 전략하에 예산을 빵으로 만들어서 이 윤석열 대통령 코너로 몰고 이런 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내가 이렇게 하면 저기는 저렇게 행동하겠지 다 예, 예상하면서 일을 벌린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예. 예. 네. 그렇죠. 예상 시나리오들 같다.
예, 이, 보이지는 그렇겠지만 제가 그 시나리오 내용을 모, 그 실제로 그제 관여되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는 거고, 모르니까 제가 뭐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예. 네. 예.
그렇지만은 그런 이렇게 보면은 그, 그 나중에 이제 나중에 역 한참의 그런 이런 거의 진실을 보면 아주 몇 년이 지나서부터 서서히 나오는 거잖아요. 그렇게 쭉 보면 오히려 그게 나- 내란적인 요소가 더 강하다. 그런 게 저는 입장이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정수경 변호사님의 말씀에 판단이 있었으리라고 봅니다. 새로운 주장을 하셨고, 어, 눈의 고수는 역시 어, 저희들의 어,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저희들이 어, 새로운 답을 내주실 걸 생각하셨는데 오히려 지금 정수경 변호사님께서는 내란죄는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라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시킨 그 무리들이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맞습니까?
그렇 그, 그, 큰 틀에 보면은 그런 취지에 찬동하는 거죠.
예.
그렇게 본다면은 그 제 의견에 찬성합니다.
예.
자, 그런 와중에 사실은 이번 그 십이삼 비상계엄 당시에 가장 놀랬던 사실은 이 계엄군이 가장 먼저 도착한 곳이 어, 중앙선관위였지 않습니까? 중앙선관위 그리고 과천선관위, 아, 관악선관위군요. 관악선관위 그리고 수원의 선관위 연수원. 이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아니 그러면은 모든 병력이 이 내란을 하기 위해서는 그 국회의원이 가지고 있는 계엄령 해산권을 막기 위해서는 네.
잠깐만요. 잠깐만. 계엄 이꼴 내란이라고 하는 생각부터 버리셔야 돼요.
네.
왜냐면은 지금 예전에 오일팔 때 비상계엄 확대 조치라든지 그다음에 십이 십이 사태라든지 그, 그 일련의 그때의 그 비상계엄이라든지 계엄이라든지 이런 거는 그 대통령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게 아니라 계엄, 계엄, 계엄군이라고 그러잖아요. 계엄군.
그렇죠. 예.
그러니까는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은 본래가 계엄 선포를 할 수 있는 권한자예요. 그 자기의 권한을 행사한 것이지, 음, 내란이라는 거는 권한자 아닌 자가 권한자의 권한을 찬탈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아.
그렇기 때문에 계엄 선포 이꼴 내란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다만 대통령이 계엄 선포한 것이 음, 그분이 대통령으로서 그 전시 사변 이에 준한 이, 지금 이렇게 이, 이, 예산을 제로로 만들어 놓고 시, 시탁하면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탄핵시켜 놓고 막 이러는 이 정국을 이에 준하는 사태라고 대통령께서 판단하시는 것이 어, 법률적으로 볼 때도 완벽하게 옳은 판단이냐.
예.
아, 그거에 대해서 이제 고, 권, 권력 직권을 직권을 제대로 행사한 거냐 아니면 직권 남용이냐, 아, 요런 것이 문제가 되는 것이지, 음, 그것이 음, 내란죄의 그건 아니에요. 뭐냐면은 내란이라는 거는 우선 거꾸로 해야 돼. 방향이 거꾸로 돼야 돼. 방향이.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아닌 자가 대통령이 계엄 발포권자잖아요.
네, 그렇죠.
계엄 발포권자가 아닌 자가 예, 대통령의 이름을 사용해서 계엄을 발포, 발포하게 대통령에게 총구를 들이대서 계엄이라고 계엄 선포하게 나불나불나불하게 했다든지 뭐 요렇다면 내란이에요. 근데 그게 아니라 대통령은 자기 의지로 지금 심지어는 국무회의를 소집을 했는데 국무위원들이 아 이거 막, 막 아니 그 이거 막 주저하고, 왜냐면은 발표해봤자 이 헌법상 그 국회에서 해제를 요구하면 곧바로 해제될 수밖에 없는데 그런 해프닝을 무리수로 왜 두나 해서 그런 생각이 없었을까요? 국무위원들은 그 정도의 헌법상식은 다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그걸 반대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왜냐면 너무나 일하기 힘들고 괴롭히고 진짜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 고충을 당하고는 있지만 그런 거 계엄 선포해봤자 몇, 몇 시간, 요번엔 몇 시간 만이죠. 심, 심지어 며칠도 못 가서 다 응. <laughs> 그 보나마나 해제 당할 텐데 그, 그 해제 당했을 때 그 반대적인 파, 그 무리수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에 대한 걱정이 국무위원들이 없었겠습니까?
그렇죠. 당연히 있죠.
그러니까 국무위원들이 하나같이 반대를 하고 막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이것이 또 경제를 어렵게 할까봐 또, 또 그, 그, 또 막 그런 것도 어렵게 하고 막 그런 것을 반대를 했는데도 그 반대를 꺾고 대통령께서 발표하신 거잖아요. 그러면 누가 봐도 대통령께서 음, 누구도 대통령이 누구한테 그 뭐, 뭐 사주당해가지고 발표한 게 아니라 대통령이 자기 고유 권한을 자기 판단을 해서 발, 발표하셨고, 발표하신 다음에 곧바로 또 국회에 또 통지를 해서 국회의원들이 그거 알고 뛰쳐와가지고 그것을 몇, 몇 시간도 못 참아주고 그 해제를 시켜버렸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는 내란의 그게 성립 요건이 처음부터 안 돼요. 내란은 방향이 거꾸로 해야 돼요. 대통령이 꼭두각시처럼 발표했다든지, 응? 그러면은 이제 그 꼭두각시 대통령한테 뭐 총구를 들이대면서 뭐 계엄 발표 안 해? 막 이렇게 한 사람, 그 사람이 내란에 수괴가 되고 이제 대통령이 이제 그거에 저기 부하 그거를 음, 저기 뭐 그걸 그 표현을 뭐라고 그러냐면은 음, 모의에 참여하거나 지휘하거나 뭐 이런 자가 되는 거죠.
네.
예, 그렇게 되지만은 어, 이거는 그게 아니라 대통령이 자기가 직권행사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헌법기관의 권한을 무력화시켜야지, 응? 국가기관을 뭐 강압에 의해서 전복 또는 권행사 불가능하게 해야 그게 그 국헌문란이 되는 건데, 뭐 그런 거 하나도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정리하자면 대통령은 대통령의 권한을 사용했기 때문에 대통령 스스로도 어떻게 보면
그렇죠. 대통령이 누구의 그런 뭐 꼭두각시로 한 게 아니잖아요.
네.
그냥 본인이 스스로 결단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나름대로 절차를 거쳐서 한 거라서 이거는 내란, 처음부터 내란은 그 저거가 안 돼요. 근데도 뭐 왜 그 뭐 공소장에 아니 공소장에 구속영장 청구할 때 뭐 범죄 죄명을 갖다가 뭐 검찰에서 무슨 뭐 뭐 그 김용원 장관님인가 그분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서 할 때 죄명을 갖다가 내란이라는 표현을 썼고, 거기다가 음, 그 공범으로 어, 대통령을 이렇게 언급한 표현이 있었다. 뭐 언론에서 뭐 그런 말이 나오던데, 음, 그거는 죄명 표시 잘못하는 경우 많아요. 그리고 또 그 검찰에서 그 구속영장 청구하면서 그걸 안 쓸 수가 없는 게, 언론하고 막 거기서 이, 막 떠들어대는 게 내란 내란 막 이렇게 떠드는데 그걸 안 쓰면은 또 이 이 그 구속영장 청구하신 일에 가, 예, 예, 그, 그 일을 하셨던 검사님이라든지 그런 분들이 이걸 내란이라고 안 하고 직권남용이라고 했다든지 뭐, 뭐 이런 식으로 쓰면, 응? 응, 또 그분을 또 탄핵소추, 탄핵소추, 탄핵 의결까지 해버려요. 그러니까는 뭐 연달아 우리나라에 말하자면 웬만한 공직자들, 이제 뭐냐면 뭐 하위직 말고 웬만한 그 나름대로 그 독립적인 권한을 행사할 수 있다고 보이는 모든 고위공직자 전원을 다 탄핵 의결시켜가지고 그 우리나라의 그 모든 국법 질서를 확 무너뜨릴 수 있는 게 현재 권력 그 야당의 그 국회에서의 야당의 의석수예요.
그렇죠.
근데 그분들이 저렇게 권력을 가지고 있으면 그 권력을 나라를 위해서 정말 좋은 방향으로 쓰는 게 아니라 전부 자기 그다음에 뭐 그냥 뭐 장난삼아 응, 응, 너희들 나, 내 앞에 줄 안 서면 너희들이 백일 것 같아. 어디 한번 보자. 뭐 완, 완전히 뭐 조선시대에도 있지 않은 그런 그런 행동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거든요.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분들이 그렇게 권력 남용을 할 수 있는 건 누구를 상대로만 가능하냐? 고위 공직자를 상대로 해서만 가능해요. 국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국민들은 너무 얼어붙을 필요 없고 국민들은 올바른 판단을 하실 수 있고 벌, 어, 국회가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는 음, 국민들께서는 그 비판을 하셔야죠. 어, 비판하시고 싶으신 분은 하실 수 있는 거고 물론 그것이 옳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옳다고 뭐 하셔도 되는 거고 자유죠. 그거는 국민들의 자유고 어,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이게 이 지금 그리고 대통령께서 선관위를 덮치고 막 이러는 거는 이 모든 게 음, 그 부정선거에 의해서 당선된 국회의원들이다 보니까 책임감도 없고 음, 이런 생각도 없고 그냥 자기네들 저렇게 행동하는 게 아닌가 이런 의구심을 충분히 가질 수 있으셨을 것 같아. 그러니까는 그런 것을 내가 이렇게 생각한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선관위 쪽을 먼저 가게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부정선거가 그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군이 가장 먼저 이 선관위에 도착을 했기 때문에 계엄 선포와 동시에 그래서 갑자기 이제 부정선거에 대해서 국민들의 관심도가 높아졌어요.
네.
그전까지만 해도 황교안 전 총리가 어, 부정선거 부방대를 이끌면서 뭐 주말마다 계속 뭐 집회도 하고 했습니다마는 뭐 그때까지만 해도 국민들의 관심사는 뭐 그, 그 설마 설마 그러고 대부분 외면하는 분위기였는데 이번에 대통령께서 아니 그 많은 병력들이 그 국회 들어간 병력보다 더 많은 병력이 선관위로 갔기 때문에 이게 이게 도대체 말이 되느냐. 그럼 도대체 왜 선관위로 그 많은 병력을 보냈느냐 하면서 이 부정선거에 대한 관심도가 높아졌단 말입니다. 변호사님께서는 혹시 부정선거에 대해서 어떤 개인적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까?
저, 저, 저도 이렇게 부정선거 부분에 대해서 이게 태극기 집회 가면 그거를 발표하시는 분이, 그, 그걸 깊이 연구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
네.
그래서, 어, 긴가민가 하면서 그분들을 쫓아서 선거관리위원회 가가지고 또 말씀도 들어보고 많이 해봤어요. 그리고 그랬는데, 음, 그, 그, 그 세상에 우리가 선거 개표하는 과정에서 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개표 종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렇게 많은 사람이 이렇게 그러면 그 사람들은 일종의 서로 간의 감시원 역할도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하는 데서 어떻게 부정을 할 수 있다는 거야.
네.
이렇게 그렇게 순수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 이 부정선거는 있을 수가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그 근저에는 그 그거예요. 그거 그런데 그 개, 저는 이제 그분들이 그 개표하는 과정도 밤 꼴딱 새면서 어느 특정 그 선거구를 지켜본 적도 있고 그런데 그분들은 그냥 진짜 순수하게 그냥 막 개표만 해요.
예.
하나도 그분들 손에서 문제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렇습니다.
예, 그건 하나도 없고 그 제가 이제 요번에 그 요번 총선 요거를 제외한 그 전까지 네 개 총선, 네 개 총선, 대선, 뭐 보궐 대선, 뭐 이렇게 쭉 이렇게 그거에 대해서 좀 연구를 하고 증거 이렇게 수집된 증거 가지고 검토도 하고 뭐 그 선거관리위원회 그 규칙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또 업무 매뉴얼도 있고 뭐 그다음 그분들이 법정에 나서 증언한 거 뭐 그분들의 직접 진술한 거 이런 거 전부 음 해가 저기 전부 이렇게 검토하고 증, 수집된 증거 이런 거 다 비교해가면서 이렇게 저거 한 거 했는데 부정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예.
부정선거 부정선거가 그분이 굉장히 빨리빨리 수습을 하는 거고 다만 이제 제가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은 선거관리위원회가 주도적으로 부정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 선거 그, 그, 그 정말 해킹이 쉬운 구조 그렇게는 돼 있는 것 같아요. 해킹이 쉬워가지고 선거관리위원회 이름으로 진실과 다른 어떤 수치를 막 발표하게 만드는 구조인 것 같고 그 그러니까 지금은 디지털 빅브라더에 의한 의해서 선거관리위원회 그 사전투표는 본투표하고 달라서 지금 누가 이렇게 와서 승, 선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이런 거를 그 현장에서 카운트하지 않습니다. 현장에서 카운트하지 않, 아니, 않고 그냥 컴퓨터가 알아서 카운트해서 쭉 출력해서 주면 거기에다가 입에 사인을 하는 형태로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는 선거관리위원회 이름으로 투표를 이만큼 했다라고 이렇게 발표하면 그 다음에 선거관리위원회가 그것을 수습해야 되는 어떤 이상한 그 구조로 돼 있고 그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전에 그런 의문을 가져본 적이 있고요. 제가 뭐 고권에 대해서 예전에 그 부정선거 방지대인가 거기서 참관인 교육하면서 음, 한 게 있어요. 좀 너무 많은 내용을 하니까는 막 빠르고 그래가지고 내용도 빠르고 그래가지고 좀 음, 처음 들어보시는 사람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음, 그거를 보시면은 저는 저는 부정선거가 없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부정선거는 있다고 봅니다.
제가 그 황교안 전 총리를 만났는데 그 황교안 전 총리에게 그 부정선거 관계에 대해서 여쭤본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자신 있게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 부정선거와 관계된 물증은 다 확보됐다. 단지 여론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을 뿐이다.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황교안 대표님 경우 뭐가 문제냐면은 그 황교안 대표님께서 부정 선거에 대한 증거를 많이 갖고 있는 거 맞으세요.
네.
왜냐면 그분, 왜냐면 모든 그때 서, 음, 부정선거 감시하는 그런 그 시민들이 인원이 많지 않아서 모든 선거를 다 하지 못하고 황교안 대표님이시라고 그 대표님이 출마하신 그 지역하고 그다음에 대표적으로 이제 그 오세훈 시장님이 출마하셨던 그 지역에 많이 투입이 됐고 다른 분들은 이제 흩어져서 이렇게 산발적으로 됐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런데 이제 음, 그래서 그 그때 동영상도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그것이 다 황교안 대표님께 다 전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교안 대표님께서 그 부정에 대한 증거는 넘쳐나게 많이 갖고 계시는 것도 맞고 그, 그 동영상 자료라든지 이런 거 보면은 정말 뒤집어질 정도로 <laughs> 진짜 그 뭐야 뭐랄까 가짜 투표지 막 그 여기 이 투, 뭐지 선거 사전 투표함을 열지도 않았는데 사전 그 투표지 분류기라고 그래가지고 전자개표기라는 게 이미 막 한참 돌아가고 있는 장면도 나오고 다 있어요.
네.
그래서, 그래서 그건 넘쳐나게 많은데 다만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 어떠한 사정으로 황교안 대표님께서 선거무효 소송에 동참을 못 하셨어요. 그분이 아마 대표님이다 보니까는 본인의 하나 그 사, 대표직을 사직했다 하더라도 사임했다 하더라도 다른 분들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고 본인 그 독자적으로 행동할 수가 없어서 그 의중을 물어봤다가 음, 그 그러면 당선된 사람은 뭐 부정선거로 당선됐다는 거냐 뭐냐, 실제로 자기들이 부정하고 그런 거 하나도 없는데 그런 거 사이에서 그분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입장 때문에 부정선거 무효 선거 무효 소송에 나서지를 못하셨던 것 같아요.
네.
정확하게는 저도 사정은 모르지만 나중에 이제 후담으로 이렇게 전해들은 걸 종합해보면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이 선거무효 소송에 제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그 많은 증거들을 사람들이 황교안 대표님한테만 갔겠냐. 다른 분들도 다 공유됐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예, 다른 선거구의 선거무효 소송에 나서고 그런 분들이 그 증거를 많이 활용했을 것도 같은데 문제는 그 선거무효 소송은 국회의원 선거무효 소송은 해당 지역구 자기 선거구에서 수집한 증거 그거 가지고 싸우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음, 황교안 대표님 지역구에서 수집한 증거를 다른 지역구에서의 그 선거 그 증거 자료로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예.
만약에 저기 한강에서 수집, 한강의 사정은 남산에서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는 음, 그 재판이라는 거는 십중 팔구 법, 어, 네 말이 맞아 라고 확신을 주는 증거를 법관에게 제시하지만 법관은 그거에 대해서 아, 네 말이 맞아, 무효야 이렇게 땅땅 쳐주거든요. 근데 그게 뭐냐면은 네, 네 지역에 대한 게 아니잖아.
예.
다른 거잖아. 이런, 이런 부분 때문에 재판관들로서 그런 경우 재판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는 뭔가 이게 문제는 있는데, 문제는 있지만은 이렇게 땅땅 칠 수 있을 만큼 자신 있게 땅땅 칠 수 있는 상, 상태가 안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다른 지역구에서 선거무효 소송을 많이 제기하신 분들은 그 증거가 어려움 속에서 그 현, 그 실제로 이루어진 그 증거는 없고 나중에 개표가 된 거에 대한 증거만 있거든요. 근데 개표된 거에 모양이 이상하고 막 이런 것만 있는 것이지 또 이런 부분이 좀 있었던 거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데 다만 이게 대통령 선거에서라면 한 지역에서 일어났던 그 부정의 증거만 가지고도 대통령 선거 자체를 몽땅 무효화시킬 수 있거든요.
그, 예.
근데 이게 국회의원 선거였다 보니까 이런 우리가 국민들이 그 부분 때문에 어, 좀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머, 선거 무효난 거 하나도 없다라는 그, 그런 얘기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음, 그런 걸 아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 이게 이런 건 아니구나. 어, 모든 것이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지만은 그런 거예요. 뭐, 뭐, 뭐 법관이 자기 식구라서 자기 식구 한 선관위하고 정, 법관이 동일한 조직이라서 뭐 이런 다 이런 건 너무 앞서간 얘기고요. 음, 물론 이제 구조적으로 좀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 그렇지만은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 많은 분이 선거 그 감시 활동에 투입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선거 참관인들이 결국은 현실적으로 감시를 해야 되는데, 이 선거 참관인들이 이런 선거 참, 참관 경험이 있거나 막 이런 음, 부정선거를 감시하는 이런 능력이 있거나 이런 분들이 배정되는 게 아니라, 보통 보면은 그 각 그 국회의원 후보자들 대해서 자신들에게 많이 이렇게 음 와서 봉사를 많이 해주신 분이라든지 그, 그분들한테 이렇게 배려 차원으로 배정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그거부터 고쳐야 돼요. 예, 그래서 그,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예. 자, 그 마지막으로 오늘의 주제인 헌법재판소의 이 탄핵 심판 과연 기각될까요?
인용될까요? 이게 제일 궁금하네요.
예, 그거는 이제 우선 저기 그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진행되고 있는 그 수사 있잖아요. 지금 공수처에서 이제 수사를 하게 될 것 같은데 그거 그 내용도 지켜보실 거고요.
네.
그러니까 그것의 변론을 우선 잘 하셔야 되고 그 준비를 그 다음에 음, 이 헌법재판은 다분히 그, 그 정치적인 재판의 성격도 있어요.
네. 예.
그래서 그 그분들이 음, 쫄지 않게 우리 그 대통령께서 지지 대통령을 지지하시는 많은 분들, 그래서 진, 진실에 대해서 이것이 진실이라고 확신하는 많은 분들이 그 헌법 재판을 하시는 재판관님들이 <laughs> 쫄지 않도록 그 역할을 많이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구체적인 얘기는 그것까지 그거는 제가 할 말은 아니고요. 예.
네. 결론은 헌법재판소 재판관님들이 쫄면은 인용이고, 예, 쫄지 않으면 기각이군요.
안 쫄면은 아, 예, 예. 기각이다. 예, 그겁니다. 예.
네. 장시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정수경 변호사님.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 지리산 청정골 자연을 담다. 메주, 된장, 고추장, 청국장, 청국분말. 진산명가 공일공 팔삼이이 오공일삼.